나왔죠? 그러나 거기에는 삼십 퍼센트 모자라는 것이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 타도하고 그 다음에 삼십 퍼센트는 뭡니까? 문재인 정권 들어오게 하고 문재인 정권 유지시켜주고 지금도 반성하지 아니하고 대한민국 우익 애국 세력 태극기 세력을 괴멸시키는 사기 탄핵파들을 몰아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삼십 퍼센트 임무가 아니에요? 오늘 광화문에 나온 애국자들 고맙습니다. 칠십 퍼센트 우리와 공유하는 문재인 정권 타도 고맙습니다. 그러나 애국 국민들은 이러한 나라를 만든 경험해보지 못한 도적빨갱이들이 난동 부리도록 만든 사기 탄핵파들, 박근혜 대통령 등 뒤에 칼을 찔렀던 김무성 일당, 그 일당들을 몰아내야 태극기혁명 완성되는 게 아니에요? 저는 우리 국본이나 우리 공화당은 태극기 혁명의 원천이요 작은 샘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샘물은 원래 무슨 거대한 강물도 샘물은 원래 작죠? 작지만 순도가 높고 깨끗하고 맑은 물이 나오는 것이 원천이잖아요. 이 대한문과 우리 공화당 여러분, 거대한 태극기 물결이 이루어지도록 만든 태극기 혁명의 원천이요 마지막 선봉 승리의 깃발을 꼽아야 될 마지막 천병입니다. 많은 국민들이 나오지만은 결국은 그들이 박근혜 대통령 사기 탄핵 원천 무효 하나도 못 외치는 거 봤죠? 그 큰 집회 사기 탄핵 때문에 나라가 망하는데 사기 탄핵 원천 무효 말 한마디도 못하는 것은 다 완성되면은 칠십 퍼센트 정도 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국본이나 우리 공화당에서 마지막 마무리 작업, 사기 탄핵했던 우익 내에 있는 좌익 프락치, 주사파를 돕고 있는 짝퉁 우파, 웰빙 우파, 안전뱅이 우파, 절기 우파 몰아내야 됩니다. 오늘 여기 위대한 연설가들, 우리 백모 박성현, 변희재 대표, 박성문 전 의원 연사들이 너무 연설을 잘해가지고 야, 저런 연사들하고 나도 같이 연설하구나, 그 영광스럽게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저는 아침에도 아까 여기 보니까 첫 번째 트럼프 대통령 탈쓰고 나왔던데, 트럼프 대통령과 우리와 홍콩 공이 우리가 하는 혁명은 뭐냐? 중국이나 러시아가 북한 같은 것들을 앞세워서 대한민국이나 홍콩을 괴롭히고 적화 통일하는 것을 막는 자유 전쟁에, 자유수호 투쟁에 최전선에 있는 것이 바로 우리 태극기 애국 집단이고 그것이 국본이고 그것이 우리 공화당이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아세아의 자유를 지키고 인권을 지키고 상식을 지키고 민주주의를 지키는 천병이 홍콩보다도 한국의 태극기 집회가 훨씬 더 힘겨운 싸움을 하고 있는 태극기 자유전사들입니다. 우리가 어제 삼일날 구일날 국민들이 야, 이제 대한민국 수호할 준비가 돼 있구나, 그거 확인한 것 기쁘게 생각하고, 반면 아직도 정신을 조금 덜 차려가지고 사기 탄핵파들이 대대적으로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 언론을 동원시켜가지고, 동원시키니까 아직도 국민들이 사기 탄핵파들에 의해서 홀려 나오구나. 그 부분도 우리가 비판적으로 우리가 마음에 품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태극기 혁명, 순수한 태극기 혁명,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는가? 촛불 주사파 정권 몰아내고 사기 탄핵파 척결하고, 그리고 자유민주주의 체제 지키고 박근혜 대통령 다시 원대 복귀시켜서 아까 백모 박성현이나 아까 변희재 대표가 지적한 것처럼 우리는 자유 수호, 자유통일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사기 탄핵당한 박근혜 대통령을 반드시 원대 복귀시키는 그러한 태극기 혁명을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삼일날, 구일날 태극기 집회는 박근혜 대통령 사기 탄핵을 지적하는 목소리가 없었고 박근혜 대통령 원대 복귀를 지적하는 목소리가 없었기 때문에 제 눈에는 칠십 퍼센트 정도의 태극기 집회고, 오늘 국본과 오늘 서초역에서 같이 싸우는 그 태극기 세력들은 백 퍼센트 태극기 혁명 세력이다. 여러분, 자부심 가지고 원래 강골과 순수하고 명분과 원칙을 지키는 사람은, 예언자들은, 선각자들은, 천병들은 숫자가 조금 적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열심히 싸우면은 국민들이 시월 삼일날, 구일날처럼 구름대처럼 몰려나와서 문재인 정권 타도, 사기 탄핵 원천무효, 박근혜 대통령 복귀, 자유통일 완수까지 나아갈 수 있다고 그렇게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열심히 싸웁시다. 저도 구호 하나 외치겠습니다. 사기 탄핵 원천무효.